근데 이제 내가 상속과 증여를 하는 게 주식이나 부동산처럼 시세 차익이 발생하는 물건이다 그러면은 캐나다에서는 상속 증여세는 없지만 그 간주세법에 의한 간주 양도소득은 계산하고 양도세로 납부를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더 스마트 상속 법무법인태승의 이우리변호사입니다. 저는 현재 캐나다 밴쿠버에서 제5회 한국 상속 상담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모시게 된 김준영 회계사님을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예.
<laughs> 저는 밴쿠버의 김준영 회계법인의 대표 김준영 회계사이고요. 저는 한 27년 정도 그 한인들, 교민들 대상으로 세무 업무, 기업 회계 이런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회계사님 사무실은 어디에 있나요?
보통 밴쿠버 오시면은 노스로드에 한인타운이 있습니다. 그 한인타운하고는 한 15분 거리에 웨스트민스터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그 회사에서 이제 주로 취급하시는 업무를 간단히 한번 소개 좀 해주시죠.
30명 정도 근무하고 있고요. 저는 보통 개인 세무 업무하고 기업 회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사무실에 재무감사를 이제 하고 있는 파트너분들이 두 분 계시고, 또 한국에서 오는 기업의 그 밴쿠버 브랜치 그런 것들 맡아서 하는 회계사님도 계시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첫 시간을 어쨌든 제가 먼저 회계사님께 그 세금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질문하는 순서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나다 같은 경우에 이제 교민분들이 한국에서 재산을 상속받거나 증여를 받은 이후에 이게 캐나다에서는 어떤 세금 문제가 발생을 하고 또 캐나다에서는 어떻게 보고를 하거나 처리를 해야 하는지, 후속 처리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궁금증이 대단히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위주로 좀 질문을 한번 드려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 첫 번째 질문은 캐나다 시민권자분이 한국에 있는 재산을 증여하거나 아니면 한국에 일정한 재산을 남겨놓고 사망하신 경우에 그 캐나다에서 어떤 특별한 세금을 납부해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캐나다 시민권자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그 이우리 변호사님 잘 아시겠지만 그 시민권자라고 해도 한국의 세법상의 그 거주자가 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캐나다도 마찬가지고요. 만약에 이제 이분들이 캐나다의 모든 연고를 타이를 이제 끊고 완전히 떠나서 역이민 간 케이스라 그러면은 이제 캐나다에서 보고할 게 없겠죠. 더 이상의 납세 의무가 없으니까. 그런데 캐나다 거주자면서 이제 한국에서 상속과 증여를 하게 되면은 당연히 이제 보고할 게 있습니다. 그 먼저 자산 종류에 따라 나눠지는데, 내가 캐나다 거주자로서 한국에 내 재산이 남겨져 있고 그걸 증여나 상속을 했을 때는 만약에 이 재산이 현금이다 그러면 캐나다 법으로 현금은 아무런 그 상속세, 증여세가 캐나다는 없기 때문에 보고할 게 없습니다, 사실.
그리고 세금도 나오지를 않고요. 근데 이제 내가 상속과 증여를 하는 게 주식이나 부동산처럼 시세 차익이 발생하는 물건이다 그러면은 캐나다에서는 상속 증여세는 없지만 그 간주세법에 의한 간주 양도소득은 계산하고 양도세로 납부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부동산을 내가 이제 이민 올 당시에 5억 원 하던 거를 한국에서 이제 지금 뭐 증여나 상속을 하는데 10억이 됐다. 그럼 5억이 남은 거잖아요. 그거를 캐나다에서는 양도소득으로, 물론 남한테 팔지는 않았지만 판 걸로 간주하는 겁니다. 실거래가로. 그래서 그 증여시나 상속시에 실거래가로 판 걸로 되고, 그때 5억 원의 이익이 났기 때문에 캐나다 세금 계산 방법으로 캐나다 세율을 적용해서 세금을 납부하게 됩니다.
되게 흥미로운 부분인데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을 정리를 해보면 이제 캐나다 시민권자가 예를 들어서 한국에 일정한 부동산을 남겨두고 사망하신 경우에, 아니면 증여를 하는 경우에, 먼저 증여를 한 경우라면 재산을 받는 자가 뭐 증여세는 없지만 차익이 발생했다면 양도소득세를 낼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양도소득세는 증여를 하는 자, 증여 수증자가 아닌 증여자가 세금을 내게 되고요. 또 마찬가지 상속 시에도 피상속인, 돌아가신 분이 캐나다에서는 간주세법에 의해서 양도세를 계산하게 됩니다. 근데 이 양도세는 상속세, 증여세 개념하고 완전히 틀린 부분이, 그 증여를 하고 나서 세금을 내고 증여를 받는 사람의 취득원가가 그만큼 올라가게 되죠. 그래서 부동산이다 그러면은 부모가 자녀한테 증여를 했다. 그러면 이제 5억 원에 샀던 걸 10억 원 시세로 증여를 했다 했을 때 세금은 내게 되지만 자녀의 그 부동산의 취득원가는 10억이 되기 때문에 취득원가가 올라갑니다. 양도소득의 중간 정산 같은 느낌입니다. 세금을 미리 낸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상속의 경우라고 하더라도 결국 재산을 이제 받는 분이 중간정산 개념으로 차익에 대한 양도소득세는 낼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신 거네요. 그러니까.
돌아가신 분의 상속일 때는 그 돌아가신 분의 마지막 세금 보고에 그 양도소득세가 계산이 되고 마지막 세금 보고에 납세 금액으로 계산되기 때문에 돌아가신 분이 내는 게 되겠죠.
예.
물론 이제 그 계산과 이런 것들은 뭐 상속인 자녀들이 계산해서 거기에 있는 유산 가지고 해야 되긴 하겠지만, 그리고 그러고 나서는 그 자녀는 내 부동산의 취득원가가 아버지가 사전에 뭐 10년 전에 샀던 그 금액이 아니고 지금 양도소득 낸 그 실거래가 금액만큼 취득원가가 바뀌는 거죠. 네.
그러면 그 재산이 한국에 있다고 하더라도 차익이 발생을 하면 상속은 어쨌든 망인의 최후 그 세금 보고에서 그 차익 부분에 대한 양도소득, 그 다음에 증여 같은 경우에는 증여를 하신 분의 중간정산 개념의 양도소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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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도소득 계산되는 거죠.
되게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전혀 몰랐던 부분이고요. 제가 상속의 관점에서도 그런 부분들이 발생하는지는 전혀 예상치 못했네요.
네네. 네. 그리고 굳이 굳이 그 간주 양도소득 계산이 한국식의 증여세 상속세라고 뭐 본다 하더라도 금액과 계산 방법도 너무 틀리죠. 양도세 개념은 매도가와 취득원가를 차감하는 이익금이니까 완전히 다른 거죠.
그렇죠. 그렇죠. 완전히 다른 체계이죠.
그래서 뭐 증여세 상속세는 그냥 액면가에 뭐 가치 얼마잖아요.
예. 이제 한국적인 개념에서는 이제 증여나 상속에서는 사실 양도소득세는 팔아야 나오는 건데 이 중간정산이라는 개념이 아무래도 없다 보니 사실 뭐 체계가 완전히 달라서 이게 새로운 개념입니다.
음.
지금 팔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중간정산 개념으로 뭔가를 낸다라는 게 실거래가 기준으로 예, 그 시점에 증여 당시에 아니면 상속 개시 당시에 명목은 어떻다고 하더라도 세금이 발생하는 부분이 있고, 자, 그 다음에 이런 해외에서 받은 재산을 말씀하셨듯이 이제 보고도 해야 됐으니까.
네네네. 네. 가격은 실거래가로. 그 시점의 실거래. 네. 상속 당시에. 네. 네.
근데 만약에 이게 보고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요, 그러면?
네, 만약에 보고를 하지 않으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